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부인합니다. 하나님을 무능한 존재로 만들고 대적하려 합니다. 동시에 신적 존재를 형상화한 우상을 만들고 자신들의 신으로 삼습니다. 미스바에 다시 모인 이스라엘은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고 당당히 요구했습니다. 첫째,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17절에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왕을 뽑기 위해 지파별로 미스바에서 불러 모았습니다. 미스바는 망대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전에 이곳에서 미스바 대성회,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런데 한 10여 년쯤 지나고 평화롭게 먹고 살만하니까 이전에 그들이 경험했던 부흥의 감동과 역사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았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버리겠다고 미스바에 다시 모인 것입니다. 이것이 추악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힘이 들고 어려울 땐 그렇게 하나님을 찾다가도 먹고 살만하면 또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불러 모아 여호와 앞에 세웠습니다. 겉으로 볼 땐 이스라엘의 새 왕을 뽑기 위한 자리였지만 실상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려주고자 하는 최후 변론의 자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자신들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새 왕을 요구했습니다. 우리도 끝까지 나의 고집과 아집을 버리지 못하고 내 생각이 옳다며 하나님께 주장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과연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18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 내었느니라 하셨거늘.
사무엘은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왕을 요구하는 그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는 비록 이스라엘이 일시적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의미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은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셨고 구원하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잠시 하나님을 떠난다 해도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돌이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비록 그들 가운데 세상의 왕을 허락하신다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것입니다. 한번 백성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일시적인 통치와 다스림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주의 백성입니다. 언제 하나님이 귀찮다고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부인해 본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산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둘째, 새로운 우상을 세웁니다. 19절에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이전에 미스바는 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던 회개와 부흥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곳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새로운 우상을 세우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우상이 바로 왕의 제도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도이지만 결국 인간의 죄악과 탐욕에서 비롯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모든 것이 죄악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구하고 찾는 것이 탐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우상을 세우려 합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사람이 범죄하여 타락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의 찾는 소리가 두려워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 일입니다. 범죄하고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모든 일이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찾고 부르시는 것조차 두렵고 싫은 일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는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복되고 즐거운 일이었지만 이제 두 번째 미스바에서는 하나님이 자신들의 왕이신 것조차 매우 거북하고 싫은 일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구원조차 듣기 싫어했습니다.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길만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는 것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이 죄의 미혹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새 왕을 구한 것은 이제부터 세상의 왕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우상을 세우는 일입니다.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신할 새로운 우상을 세우겠다고 모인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 것을 아는 사람은 오직 사무엘 뿐이었습니다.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을 대신할 우상들을 만들어 놓은 적은 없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다른 왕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왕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